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건축도장기능사 실기 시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는 공개과제입니다. 자, 요구사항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서 실기 시험 문제지와 같이 과제 1에서 5를 공정별로 작업 공정이 보이도록 작업하시오. 자, 도면의 치수, 문자 도안, 그 다음에 도형과 모형은 그때그때마다 본부 요원이 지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모두 다 알아야 됩니다. 자, 문제 조건. 자, 첫 번째 바탕면을 연마지로 연마하는 거. 두 번째는 퍼티, 세 번째는 퍼티면 위에다가 연마지 하는 거. 네 번째는 바인더 칠하고, 다섯 번째 그 위에 붓칠을 한 번 하는 겁니다. 또한 6번 상도면에 연마를 하고 난 다음에 수성 페인트를 1회 2차입니다. 2차 꼭 알아놓으시면 합니다. 자, 밑에 이 내용은 제가 오른쪽에 그림을 보고 얘기할게요. 자, 여러분들 도면에 보시다시피 1번, 2번, 3번, 4번, 5번 A, B, C, D가 보이시죠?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이 부분이 좀 전에 얘기했던 거 1번은 무엇을 하고 2번은 무엇을 하고 3번은 무엇을 하고 4번은 무엇을 하고 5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기는 A, B, C, D입니다. 자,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이제 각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각각 주어진 대로 순서대로 공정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올해부터 시험 바뀐 겁니다. 자, 가, 나, 다, 라. 자, 여기에 보시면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마, 바, 사, 아. 자, 이걸 무슨 말이냐면 지금 기존에는 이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100이면 100, 150이면 150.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각각에 나와 있는 네 가지 유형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자, 첫 번째 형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긋기부터 할게요. 자, 1형 치수 60, 80, 60, 60입니다. 한번 적을게요. 여기에는 60, 80, 60, 60. 또 여기는 아, 마바사 거꾸로 가는 겁니다. 60, 65, 65, 65, 65. 자, 이거는 전부 다 65, 65, 65, 65. 자, 두 번째. 자, 먼저 도면을 보는 것부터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이 글자와 문자 도형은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글자를 하는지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도형도 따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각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시험지 각재입니다. 자, 시험지 각재는 자, 사이즈가 훨씬 작아졌습니다. 자, 900에 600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게 나와 있는 게 900에 600, 그리고 이 각재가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각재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연마를 먼저 해야 됩니다. 사포지로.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사포지가 총 3장이 나옵니다.